안녕하세요. SG엔지입니다. 이제 NBA 2K26을 한 지 한 2, 3일 정도 지났는데요. 네. 정말 좀 많은 것들이 바뀌었다고 할 수 있으면서도 또 의외로 그렇게 많은 것이 바뀌지 않았다고 할 수 있는 좀 애매모호한 NBA 2K26이 되겠습니다. 제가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조금 설명을 드릴 텐데, 오늘은 그 설명과 더불어서 빌드 요청이 있었어요. 저희 비디오에 좀 빌드 댓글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빌드 요청을 이제 만들면서 좀 달라진 것과 좀 그대로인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빌드 요청에 들어왔던 세부 사항은요, 마이커리어를 위한 캐릭터고 6피트 6에서 6피트 8, 그리고 덩크 위주, 그리고 3점도 최대한 높았으면 좋겠고, 리바운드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서 트리플 더블을 노릴 수 있고, 또 멀티 게임을 하기 위해서 이제 3점 최대한 높고 수비 스탯은 최소한으로 줄였으면 좋겠다. 뭐 대략 이런 정도의 요청이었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뭐 이거는 편한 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항상 왼손에 자, 말씀하신 대로 슈팅 가드에 저는 6'8을 추천드립니다. 네, 6'8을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이거는 제가 늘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미국식 표기법으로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6'8에 몸무게는 193파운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wingspan은 두 칸 줄여서 6'9으로 갑니다. 이렇게 가는 이유는 3점을 90까지 찍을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한 거고요. 193을 가는 것은 speed with ball을 80을 찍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디펜스 리바운드도 어쨌든 78 max를 찍으면 그렇게 찍을 수 있고요. 스틸이 조금 낮아요. 86밖에 되지 않지만 괜찮습니다. 어차피 제가 좀 달라진 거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 중에 하나는 on-ball steal이 정말 잘 안 돼요. On-ball steal이 뭐냐? 상대방의 공을 가지고 드리블을 하고 있을 때 뺏는 거가 잘 안 돼요. 제가 스틸을 91까지도 올려보고 뭐 96까지도 올려보고 했는데 정말 잘 안 돼요. 그래서 85가 적정선인 것 같습니다. 85를 했을 때는 interceptor, 가로채기가 골드가 찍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driving 덩크를 주 무기로 사용하시고 싶다고 하시잖아요. 이거를 이제 저는 89까지만 갈 거예요. 자, 왜 89까지만 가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posterizer 보면은 골드를 찍으려면 93을 가야 돼요. 근데 이 덩크 능력치 하나 올리는 게 굉장히 비싸요. 네, 왜냐면 지금 이거를 하나 올렸을 때 영향받는 stat이 무려 close shot, layup, standing dunk, ball handle, strength, vertical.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stat이 영향을 받기 때문이죠. 그래서 굉장히 1 하나 올리는데 비싸기 때문에 일단은 89로 올리고, 그러면은 93까지 4칸을 뭘로 올리느냐? 네, 바로바로 캡 브레이커로 올리게 됩니다. 이번 NBA 2K26에서 또 다른 바뀐 점이 있다면 바로 캡 브레이커예요. 그러니까 이게 바뀐 듯 안 바뀐 듯 한 이유가 다 2K25에 있던 시스템이에요. 있던 시스템인데 다만 그거를 26으로 가져오면서 약간 좀 개량한 부분도 있고 좀 더한 부분도 있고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달라진 듯 안 달라진 듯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캡 브레이커가 28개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총 다 해서. 네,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 중에 우리는 4개만 얻으면 되는데 4개는 의외로 순식간에 얻습니다. 네, 정말 금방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캡 브레이커 4개로 93을 찍어줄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요청사항이 뭐였느냐? 바로 3점이었죠. 3점은 바로 89까지 찍을 겁니다. 89까지 찍는 이유는 바로 Set Shot Specialist를 골드로 찍기 위함이에요. Set Shot Specialist라는 게 이제 catch and shoot 이런 그 2K25에서 catch and shoot 요건데 이번에는 그냥 공을 받자마자 L2를 누르면 바로 슈팅 모션으로 들어가요. 굉장히 빠르게 슈팅을 쏠 수 있거든요. 이게 다 Set Shot Specialist 배지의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이걸 골드를 찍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 NBA 2K26에서는 Max Plus 2 배지를 두 단계 올릴 수 있어요. 그러면 골드에서 두 단계 올리면 바로 레전드죠. 그래서 여기다가 Max Plus 2를 쓸 수 있고요. 아니면은 뭐 posterizer 또 골드 찍은 다음에 Max Plus 2 찍으면 레전드를 찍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번에 NBA 2K26에서는 내가 진짜 원하는 그 능력치를 골드 정도로 올린 다음에 Max Plus 2로 올리면 됩니다. 네.
일단은 그렇게 일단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자, 볼 handling은 86까지 max로 찍을게요. 85까지만 찍어도 되긴 해요. 이 모멘텀 드리블이라는 게 있는데 85부터 그 tier 3 모멘텀 드리블을 쓸 수 있게 됩니다. 근데 86 하나만 더 올리면은 Ankle Assassin이 실버로 바뀌죠. 그래서 86까지 찍어주고요. Speed with Ball도 80까지 찍어줍니다. 자, 이거를 75까지만 찍어도 Silver Lightning Launch가 달아져요. 그런데 80까지 찍어주는 이유는 4개의 takeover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80까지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외곽 수비, perimeter defense는 87까지 찍어줍니다. 네, 87까지 찍어주고 이번에 challenger나 좀 on-ball menace, off-ball pest 이런 걸로 수비를 해야 돼요. 수비가 사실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네, 수비가 좀 굉장히 어려워져서 저는 이거를 좀 많이 높여서 challenger의 영향으로 좀 이렇게 수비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이고요. 스틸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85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이제 block도 딱 이렇게 해서 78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78까지 가면은 바로 실버 high flying denier를 찍을 수 있습니다. 이제 점프력만 올리면 되겠죠. 자, 아까 말씀하신 리바운드도 이미 60이 넘으면서 이게 다 브론즈가 찍히죠. 근데 우리는 더 올라가서 70까지 찍어서 Box Out Beast까지 실버를 답니다. 그 다음에 스피드는 85, agility는 80으로 해서 Slippery Off Ball을 골드로 또 달아주고요. 그 다음에 힘은 52에 놔두고 마지막으로 점프력을 80을 달아줌으로써 posterizer 나중에 골드 posterizer 달기 위한 것도 이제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High Flying Denier도 여기 74 이상이 됐고요. 그 다음에 pogo stick 정말 좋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골드를 찍어줍니다. 이렇게 이제 찍어 놓고요. 여기 mid-range에 하나를 더 올려줍니다. 이 하나를 더 올려주는 이유는 나중에 이 mid-range에도 그 cap breaker를 원하시면 쓰실 수가 있으시겠죠. 네, cap breaker를 쓰실 수 있으면 이곳에다가 이제 cap breaker를 투자해서 85 이렇게 조금 예쁘게 이렇게 좀 하실 수도 있고요. 80 정도 되는 것보다 85 정도 되는 게 여러 가지로 좀 mid-range도 쓰신다면은 좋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짝에서는 아시겠지만 build specialization, 즉 build 특화라는 개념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build를 짰을 때는 build 특화를 원하시는 그런 방향으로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저는 이제 추가로 뭘 더 올리지는 않고요. 여기 다른 부분들은 다 채워졌어요. 리바운드, 수비, 3점. 네. 그리고 남은 stat은 여기다가 패스를 조금 올려주고요. 그리고 남은 stat은 네, free throw 올려주고요. 남은 stat은 offense 리바운드나 post control 올려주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패스도 나중에 cap breaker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잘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가는 방법이 하나 있겠고요. 네. 근데 이게 아니다 라고 하시면, 바로 레이업 쪽에다가 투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레이업 쪽에다가 투자를 조금 해주시고, 78까지 투자를 해주시고, 나머지는 또 이렇게 투자를 하면은 레이업과 덩크를 같이 올려줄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방법이 있는데 나중에 돌려보시면서 원하시는 대로 마지막 그 stat 몇 개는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은 driving 덩크, 네, 3점 다 굉장히 높죠. 그리고 드리블, 스피드, 그리고 수비, 스틸, 블락까지. 그 다음에 리바운드도 box out beast 실버까지. 이러면은 컴퓨터 상대로 마이커리어에서는 리바운드하는데 큰 지장 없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렇게 스피드, agility 이런 식으로 다 어느 정도 두루두루 갖춘 플레이어입니다. 자, builder를 볼까요? 네, 에디 존스, 존 스타크스, 그 다음에 코비 브라이언트가 나오죠. 그리고 이름도 딱 원하시는 대로 two-way 수비되면서 3포인트 3점 되면서 slasher 덩크 되는, 네, 그렇게 build를 마무리 짓습니다. 자, 제가 그러면 cap breaker, 저는 이미 이제 좀 돈을 투자를 해서 이 시즌 패스를 이번 거는 40렙까지를 찍어 놨어요. 네, 왜 찍어 놨느냐? 40렙을 찍어야지만 바로바로 cap breaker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끝에 cap breaker 보이시죠? 네. 아마 근데 여러분들은 한글판 한국 거를 구매하시면은 제 생각에는 아마 시즌 패스를 구매하시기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40렙 찍는데 좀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어차피 99 overall 찍는 동안에는 충분히 40렙을 찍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겠습니다. 자, Cap Breaker를 보시면요. 이거는 네, 3개, 4개를 여기다 찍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원하시면 레이업에도 찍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여기가 재밌어요. 뭐냐면 뭐 포스트 컨트롤이나 이런 거 보시면은 9, 8, 6, 6, 5 이렇게 올라가죠. 즉 여기다가 찍어주시면 17, 23, 29, 34가 올라갑니다. 그럼 52 더하기 34를 하면은 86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네, 86까지 올라가죠. 그러면은 이제 미드레인지도 그래서 80을 달아놓은 이유가 이제 fadeaway나 여러 가지를 쓸 수 있게. 네, 그래서 Cap Breaker를 이제 많이 모으시면은 일단은 여기 4개 투자하셔서 Posterizer Gold를 달아주시고요. 네, 그런 다음에 뭐 포콘에다 올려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다 패스에다 올려주셔도 지금 이번 NBA 2K에서는 71이나 76 정도 패스만 돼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 보시면 5, 7, 9, 11 딱 72가 찍히죠. 그래서 여기다가도 투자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난 수비를 좀 더 특화하고 싶다 하면은 여기다가 5개를 투자하셔도 Challenger Gold와 뭐 On-Ball Menace Gold가 달리도록 잘 계산해서 짠 빌드입니다. 그래서 Cap Breaker 투자를 두루두루 많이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고요. 자, 그리고 여기 build specialization 보시면은 네, 여기를 가셔서 나중에 네, 이거를 다 하시면 max plus 1 배지 하나와 max plus 2 배지, 그리고 Cap Breaker, finishing에만 쓸 수 있는 Cap Breaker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이런 그 퀘스트들 뭐 20승, 뭐 200 close shot 쭉쭉쭉 보시면서 Cap Breaker 하나, Cap Breaker 2개까지 얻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max plus 1 하나, max plus 2 하나. 이거는 한번 따 놓으시면은 영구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캐릭터 하나당 하나의 특화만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뭐 finishing을 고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로 여기서 뭐 포컨이나 이제 driving 덩크를 더 빨리 이제 쓰실 수 있겠죠. 여기서 2개 얻으시고, 빌드 특화에서 2개 얻으시고, 시즌 40 찍으면 하나 얻으시고, 또 크루에 가입하시면 또 크루에서도 주는 Cap Breaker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만 크루에서 7일 정도 지나면은 웬만한 크루들 지금 다 10렙은 다 찍거든요. 그러면은 바로 4개는 획득이 되는 거예요.
네, 획득이 되는 거고, 또 다양한 퀘스트와 미션들을 깨시면서 cap breaker를 이렇게 모으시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하게 build를 꾸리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만약에 내가 슈팅을 선택을 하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Cap breaker 2개와 max plus 1, max plus 2 이렇게 주어지는데 이때는 네, 뭐 mid-range cap breaker 사실 능력치는 그렇게 크게 1씩밖에 늘지 않아요. 그래서 아니면 여기다가 free throw에다가 투자를 하시면 능력치가 많이 늘어요. Cap breaker 하나당 이렇게 높게 늘기 때문에 뭐 mid-range를 85까지 찍어주셔도 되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배지를 아까 말씀드렸던 Session Specialist나 뭐 Limitless Range나 Deadeye나 이런 것들을 max plus 1, max plus 2 이렇게 올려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build 특가는 취향에 맞춰서 이 finishing이나 슈팅에 달아주시면 되고요. 이 디펜스 요것만 선택하지 않으시면 돼요. 요거랑 리바운드가 조금 하기 어려운데 이 디펜스는 절대 선택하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디펜스에다가 그냥 배지는 웬만하면 달 수 있게끔, 골드 달 수 있게끔 이거를 맞춰 놓은 거예요. 그냥 cap breaker로 능력치만 투자하시면 되실 수 있도록. 네, 그래서 finishing이나 슈팅에서 build specialization을 가져가 주시면 되고요. 네, 그렇게 일단 하시면 되고, 퀘스트를 조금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 보시면은 daily challenge가 있고요. 네, daily challenge는 VC를 모으기가 좋아요. 그래서 무과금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모아주시고요. 그러면은 1000, 1500, 그리고 다 끝나면 1200, 2500을 매일매일 모을 수 있고요. Starter challenge도 있어요. Starter challenge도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뭐 다양한 거를 주죠. 뭐 배너나 뭐 유니폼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주는데, 여기까지는 뭐 그냥 그저 그러려니 해요. 그저 그러려니 하는데, 네. Lifetime challenge 여기서부터가 이제 좋습니다. Lifetime challenge를 끝내시면은 네, 이렇게 여러 가지를 주는데 딱 100렙이 되면은 네, cap breaker가 생깁니다. 그리고 더 가서 또 200렙이 되면 또 cap breaker가 생기고, 네, 이런 식으로 갑니다. Lifetime challenge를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조금 어렵기는 해요. 뭐 3일 연속 daily reward 네, 받기, 그 다음에 뭐 daily reward를 7일 연속 받기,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 정말 이게 시간을 들여서 해야 되는 좀 어려운 것들도 있어요. Collect your daily reward first day of a new season two times. 그러니까 시즌 첫날에 두 번. 그러니까 시즌 1, 시즌 2, 시즌 3, 즉 이제 네, 시간 맞춰서 제때제때 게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쭉 하고 2K 배우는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쉽죠. 이런 것들은 쉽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이런 거를 100개를 끝내면은 Cap Breaker를 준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200개를 끝나면 이렇게 주고, 그러니까 무과금은 사실 이 lifetime challenge가 정말 좋아요. 이게 많아서 그렇지 생각보다 daily 로그인 관련된 거, Learn 2K, 이 tutorial 관련된 것만 해도 이게 몇 개야? 아무리 어림잡아도 한 20개는 되는 것 같거든요. 그 다음 또 daily challenge. Daily challenge를 무과금 하시는 분들 어차피 이거 계속 깨시면 VC도 모으잖아요. VC도 모으니까 이거 daily challenge 다 깨시면 네, 그렇죠. 그리고 이거 pick'em, 그 NBA 보시는 분들은 이거 고르는 그 승패 고르는 거 있죠. 이걸로도 막 주는 거예요. 게이토레이드 이런 게토레이드 facility 이런 것도 있고요. 한 이 여러 방면으로 그 challenge를 많이 만들어놔서 이걸 깨게 한 거예요. 그리고 이걸 많이 다 깼다. 그러면 550만 VC가 생겨요. 진짜 무과금으로 원하는 캐릭터 계속 생성할 수 있는 거죠. 이런 건 정말 해자인 것 같아요. 잘 만든 것 같아요. 무과금도 즐길 수 있게끔. 너희들이 이제 올바른 방법으로 노가다 해서 VC 550만 개 가져가. 너무 좋죠. 너무 감사하죠. 그 다음에 시즌 challenge도 있죠. 시즌 challenge도 여기서 다 돈을 얻어갈 수 있죠. 돈과 아이템들을 얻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게 잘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네, 싱글 플레이나 멀티플레이 모두 재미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빌드 특화 quest는 이 마이 커리어나 오프라인 모드에서도 네, 깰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멀티를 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 네, build specialization. 근데 이거 중요한 것은 자, build를 만들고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라 여기 들어가서 반드시 이걸 선택해야 돼요. 저는 이거 한 15판인가 한 다음에 그제서야 알았어요. 아, 이걸 시작하고 해야 되는구나. 네. 그래서 중요합니다. build 만들자마자 선택해 주시면은 조금이라도 더 빨리 깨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takeover도 custom takeover를 이제 깨기 위해서는 이제 갖춰야 될 것들이 몇 개 있는데, 네. 그런 것들 이제 차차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그래서 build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